안녕하십니까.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으로 배우는 십계명 온라인 강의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을 통해 제칠 계명과 팔 계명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칠 계명이 무엇인지부터 살펴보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에서 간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칠 계명은 부부관계를 전제로 주어진 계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약의 맥락에서 혼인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것이 실제적으로 우리 생활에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혼인에 대해 가르칠 때 단순하게 남자와 여자의 관계로 보지 않고 하나님과 맺는 언약이라는 관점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의 관계를 다루는 에베소서 오 장에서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원형으로 놓고 부부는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할 근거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것에서 찾고 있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야 할 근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데서 찾고 있습니다. 이것을 큰 원칙으로 결혼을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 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 아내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떠날 부모가 없었지만 그때부터 이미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있을 모든 혼인들을, 혼인들의 원칙을 독립과 연합이라는 말로 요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이 절에서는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이 부부의 관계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그 말씀이 곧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관해 말해주는 것으로 부부관계의 참된 의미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참된 관계를 나타내는 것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부관계의 핵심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신비한 연합을 나타내는 것에 있고 그것을 떠나면 혼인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고까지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에 기록된 최초의 혼인에서도 이와 같은 사-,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따먹지 않으면 영원히 산다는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 맹약을, 어, 이 언약을 맺으신 다음 돕는 배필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허락, 허락하신 이유는 단순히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돕는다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무엇인가 돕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와가 아담의 돕는 배필로서 도와야 했던 것은 바로 아담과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돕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하와는 돕는 배필로서 언약을 지키는, 지키도록 하는 데에 도움을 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언약을 깨뜨리는 데 앞장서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언약을 맺으신 것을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잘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일을 혼인의 언약 안에 들어가는 것으로 표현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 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다른 신을 함께 섬기거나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것을 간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깨지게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이 곧 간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언약의 관점에서 혼인에 대해 생각해 보자면 언약이 파기되는 것은 곧 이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혼인관계가 영원한 생명을 나타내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룩한 언약 관계를 나타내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자기 마음대로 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혼인관계가 두 사람의 관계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은 관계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관계로만 보고 그 관계를 끊어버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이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격 차이나 다른 이유를 들어 이혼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물론 성경에서 이혼을 허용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간음입니다. 왜냐하면 혼인을 통해 언약 관계 안에 들어간 사람이 다른 사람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다면 그는 언약을 깨뜨린 자이기에 그럴 때는 그와는 더는 언약 관계를 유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믿지 않는 사람이 신앙 때문에 함께 살 수 없다고 이혼을 요구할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이 복음이 널리 전파되던 시기에 바울을 통해 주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을 듣고서 부부가 함께 믿는 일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부부 사이의 문제와 갈등을 일으켰고 교회 안에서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상대가 믿지 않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혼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가르쳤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혼을 허락하신 이유가 불신자와 결혼해도 되는 근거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과 혼인해서 배우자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면 가정이 거룩하게 되는 일이며 전도하는 차원에서 혼인해도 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의 의도를 그런 식으로 합리화하려는 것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배우자를 구원하는 일은 자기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멍에란 밭에 쟁기질을 할 때 소나 말에 씌워서 사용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소 한 마리로 쟁기질을 했는데 성경에서 엘리사의 경우 두 마리가 끄는 결의로 쟁기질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땅은 척박한 곳이 많아서 한 마리로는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소 두 마리나 말 두 마리를 한 결의로 밭을 간다면 한 마리로 하는 것보다 더 효과가 좋겠지만 말과 소를 한 멍에에 지우고 밭을 갈게 한다면 이를 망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과 소는 습성이 달라 일하는 형태가 달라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는 말씀을 직역하면 평등하지 않은 멍에를 매지 말라 또는 차이가 나는 멍에를 매지 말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와 한 몸을 이루는 것은 차이가 나는 멍에를 매는 것과 같습니다. 생의 목표가 달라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항상 싸우게 되고 싸우다가 지치면 어느 정도 체념하고 그냥 살아갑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렇게 살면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습성이 다른 두 마리 동물을 한 결의에 매어 놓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 것처럼 믿지 않는 자와 혼인하는 것에서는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선한 열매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에 믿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선한 열매가 맺힐 수도 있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 것이지 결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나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바가 아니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인할 상대자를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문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혼인 서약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선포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혼인할 상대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셨다는 말씀은 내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께서 내 짝을 미리 정해 두셨다가 어느 순간 내 눈앞에 데려다 놓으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배우자를 선택하고 혼인 서약에 이르기까지는 자기가 자라온 신앙이 함께 작용하는 것이지 자기의 의사와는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비상한 방식으로 특별한 방법으로 서로를 알아보게 하신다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종종 운명론적으로 이해하기에 그렇게 오해하기도 하지만 성경은 어디에서도 운명론적인 방식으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섭리의 손길로 인도하시는 것이고 자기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는 가운데 서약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서 남편에게 지식을 따라 자기 아내와 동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식을 따라 동거한다는 말은 성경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아내에 대한 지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아야 하지만 여기서는 부부 관계에서 배우자에 대한 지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 삼십 년 동안 다른 환경에서 따로 살았던 사람들이 함께 살기 위해서는 상대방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즉 상대가 어렸을 때부터 어떤 형편에서 자랐고 어떤 일들을 겪어왔는지를 잘 알아야 상대방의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고 아픔은 덮어주며 서로를 바르게 세우며 함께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혼인은 하나님의 언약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혼인관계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이 거룩한 언약관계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교제하거나 혼인할 때 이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나야 합니다. 제칠 계명에 대해 조금 더 실제적인 부분을 살펴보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백구 문에서는 어떻게 제칠 계명을 잘 지킬 것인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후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는 복을 주셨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부부의 관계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에서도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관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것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하나가 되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의미하며 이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씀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말씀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신 말씀입니다. 따라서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은 복 중에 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타락하기 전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것은 단순히 후손이 많아지고 인구가 늘어나는 것만을 의지하, 의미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언약의 자녀를 낳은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언약의 자녀들이 많은 것을 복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게다가 시편 백이십칠 편에서는 자녀를 화살에 비유하여 화살이 화살집에 가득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며 성문에서 원수와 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의 자녀가 많은 가정은 든든히 서갈 것이며 원수에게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될 것을 화살이라는 이미지로 생생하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화살집에 화살이 한두 개밖에 없는 용사는 싸움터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지만 화살이 많은 용사는 힘이 있고 늘 그것으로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과 화살집에 화살이 가득한 것이 여호와의 복이라는 사실은 우리에게도 가르치는 바가 있습니다. 특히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들어서면서 아들, 딸 구별하지 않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는 구호 앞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산아 제한에 참여하여 한두 명의 아이들만 낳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런 추세를 따르지 말아야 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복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언약의 자녀들을 주실 때마다 감사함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부부관계에 대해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이유는 부부의 관계가 그리스도와 교회의 하나됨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혼인의 관계에 두셨을 때 그 위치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긴밀한 관계를 나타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목적과 상관없이 혼인관계를 맺고 또 부부관계 안에서 이런 목적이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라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관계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귀한 것을 더 고귀한 목적을 위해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적 욕구라는 것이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혼인 전에는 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낫다고까지 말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혼인 전에만 이런 문제를 겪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천국을 위해 스스로 된 고자가 있다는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것은 스스로 고자가 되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복음을 위해서면 정욕을 잘 통제하고 이기고 그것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정욕을 잘 통제하고 다스리기 위해서는 나의 몸이 누구의 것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자기의 몸이 원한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며 할 수도 없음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점점 세상에서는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피해를 주는 일만 없다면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또 누릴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즉 밥 먹는 욕구가 있으니까 먹어야 하는 것과 같이 성적 욕구가 있으니까 그것을 채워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그렇지만 이 두 가지는 결코 같은 선상에 놓을 수 없습니다. 분명 모두 본능적인 측면이 있긴 하지만 생존이라는 측면에서 두 가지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차이보다 더 큰 문제는 누가 주인인가 하는 것입니다. 먹는 문제이든 성적인 문제이든 자기 몸의 주인을 자기라고 생각할 때에 시작됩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는 우리의 몸을 성령의, 성령의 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몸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게다가 이어지는 말씀에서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교훈에 따라서 요리문답 백, 제백구 문에서도 우리의 몸과 영혼이 모두 성령의 전이기 때문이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전이기에 우리의 몸과 영혼은 모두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요리문답 일 문에서 말하는 참된 위로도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제일 문에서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사실이 참된 위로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유일한 위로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삶의 지침이 됩니다. 따라서 나는 내 것이 아니니까 내 정욕이 원하는 대로 더는 살지 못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과 하나님께서 부부의 관계를 통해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들을 맺으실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팔 계명이 무엇인지 살펴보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오 절에서 도둑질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백십 문과 백십일 문은 제팔 계명에 대한 해설로서 백십, 백십 문에서는 제팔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 무엇인지, 백십일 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백십 문의 첫 문장이 이 계명의 뜻을 잘 나타내는데 국가가 법으로 다루는 것을 넘어서서 좀 더 근원적인 것들, 곧 이웃의 소유지를 자기의 것으로 삼으려고 시도하는 모든 속임수와 간계를 도둑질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속에 있는 탐욕의 문제는 국가가 법으로 다룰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룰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백십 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다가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탐욕을 금하시고 그의 선물을 조금이라도 잘못 사용되거나 낭비되는 것을 금하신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십일 문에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웃의 유익을 증진하고 또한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도록 성실하게 일해야 한다고 도둑질하지 말라는 말씀을 조금 더 강의, 광의적으로 해석하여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지 않으면 곧 제팔 계명을 금하신, 그, 제팔 계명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백십 문 마지막에는 모든 탐욕이라는 말과 그의 선물들이라는 말이 대조적으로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선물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내가 열심히 일해서 얻은 것이라 할지라도 나의 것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면 열심히 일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선물로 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이 선물을 두 가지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는데, 첫째는 근원적인 측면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니 나의 소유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라 고백하며, 시편 팔십구 편 십일 절에서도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다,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비록 내가 그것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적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주신 선물로 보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한 것보다 더 많이 주셨다면 그것이 바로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부모님께서 자녀들이 어떤 일을 잘했을 때 용돈을 주기도 하는데 실제 일한 것보다 더 많이 주는, 더 많이 주는 경우와 같습니다. 그러나 재물이 선물로 주어졌다, 주어졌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사용해서는 안 되며 오히려 오직 은혜로 받은 선물이기에 더욱 책임있게 사용해야 합니다. 백신문에서 가르치듯이 재물을 낭비하고 잘못 사용하는 것이나 또 남이 빼앗아 가도록 그냥 두는 것도 옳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장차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받은 선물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제대로 보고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선물과 대조되는 말은 바로 탐욕입니다. 탐욕은 단순하게 욕심이 많은 것이 아니라 자기 재물을 하나님의 선물로 생각하지 않는 태도를 의미하는 것으로 매우 심각한 죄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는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제팔 계명을 단순히 도둑질과 강도질만 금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빼앗으려 하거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잘못 사용하거나 재물이 있어야 안전이 보장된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제팔 계명을 어기는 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물질을 경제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여 얼마나 이익을 얻고 손해를 보았는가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있다면 그 많고 적음이나 득실을 생각하기에 앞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서 어떤 때는 넉넉하게 주시고 어떤 때는 조금만 주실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넉넉하게 주실 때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해야 하고 조금 주실 때도 그 조금 주신 것을 선용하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해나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넉넉하다고 낭비하여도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고 반대로 부족하다고 해서 욕심을 부리는 것 역시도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서 재물을 맡아 관리하는 우리의 위치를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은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는 주인과 계약을 맺고 주인의 지시를 받으면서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청지기에게는 상당한 자율권과 상당한 능력이 부여되지만 그만큼 무겁고 또 무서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가 재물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수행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그 어떤 형편에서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맡게 재물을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순서를 바꾸어 재물을 사명 앞에 두면 재물이 있으면 할 수 있지만 없으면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식이 되고 맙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재물을 의지하여 재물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으며 하나님과의 관계는 희미해지고 재물이 모든 관계를 지배하기 시작하기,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재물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우신 섭리 가운데 넉넉히 주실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적게 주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넉넉하거나 조금 주실, 조금 따라서 넉넉하거나 조금 부족한 것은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어느 형편에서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다 감당하느냐, 감당하지 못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자기의 만족을 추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재물을 조금이라도 잘못 사용하거나 낭비하는 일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팔 계명을 공부하며 선물과 탐욕에 대해 배웠는데 이 탐욕이라는 것은 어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게도 있습니다. 아이들도 본능적으로 자신의 것과 다른 사람의 것을 비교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서 자녀들에게 무엇인가를 주면 자녀들은 당장 서로 비교하며 상대의 것이 더 좋거나 큰 경우에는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부모님도 자녀에게 선물을 할 때면 동일한 것으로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의 이런 욕심을 순진하게 보고 본능적으로 여겨서 그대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릴 때 직접적으로 노골적으로 표현하던 탐욕은 나이가 들어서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면 그 탐욕은 좀 더 교묘하게, 더 크고 복잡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어릴 때부터 재물을 사람 사이에서 생각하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즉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라는 관점에서 생각하도록 늘 가르쳐야 합니다. 제팔 계명은 재물을 섬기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느냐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선물이라는 사실을 바르게 인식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으로 하나님과의 언약관계 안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도록 우리에게 모든 것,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제팔 계명을 단순히 이웃의 재물을 탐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한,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서 맡기신 재물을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고 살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하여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시길 바라며 팔 회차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구 계명과 십 계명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